자, 헌드레드 고급 동작 설명드릴 거고요. 자, shoulder rest에서 어깨 살짝 떨어져서 내려와서 누워줍니다. 자, 중립 상태에서 시작할 거고요. 한 다리 tabletop으로 만들고 반대다리 tabletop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양손 일단 앞으로 나란히로 뻗어주실 거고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엉덩이 옆까지 내려서 팔 겨드랑이 붙이지 않는 상태에서 살짝 떨어지게 준비하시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만 구부려서 자, 니은자에서 준비합니다. 자, 마시고 기다리고 자, 내쉬면서 팔 뻗으면서 다리 앞사선으로 뻗어서 발끝 길어지게 저측 굴곡으로 준비할게요. 자, 마시면서 다섯 박자, 내쉬면서 다섯 박자 할 건데요. 자, 내쉴 때마다 다리를 조금씩 아래로 내리면서 세 번씩 가볼게요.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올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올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올리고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면서 tabletop으로 다리 바꾸고 상체 한 번 더 up. 내쉬고 팔꿈치 구부리면서 머리 내려놔서 끝내줍니다.